자, 어서 들어옵시오. 오늘도 테드입니다. 클래시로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 Day nine 구 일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번 시즌이 끝나기 얼마 안 남았다고 해요. 근데 뉴스에 재밌는 게 떴습니다. 이거 눌러보시면은 신규 시즌 언데드의 행군이라고 나와가지고 신규 진화 마녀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거 잠깐 볼게요. 와, 체력이 차는 건가? 체력이 왜 차지? 파워가 좀 마음에 드는데? 에? 체력이 왜 차는 거야? 이해가 안 되는데? 어? 아, 해골이 죽으면은 피가 차는 것 같은데? 자, 요렇게 해서 Witch Evolution 해서 마녀 진화 카드가 곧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신규 시즌 언데드의 행군 요거 잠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네. 신규 진화 마녀 카드가 나오고 이벤트는 오월 육일부터 마녀가 소환한 해골 병사가 쓰러지면은 체력을 회복합니다. 아, 그래서 아까 전에 체력이 찬 거구나. 나오면은 테스트를 좀 가보도록 하겠고, 다이아몬드 패스 시즌 보면은 이 영상 촬영 기준 일, 이십삼 시간 삼 일 정도 남았는데, 그럼 다이아몬드 패스에서 뜨는 게 맞죠? 먼저 저희 두 번째 진화 카드가 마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푸싱을 육천 점까지 하고 있습니다. 육천 점부터 사실상 빡세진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 바로 해골덱입니다. 예전에 이 덱 예능으로만 했었었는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레벨이 낮고 유저들이 다양한 덱이 좀 나오는 구간이다 보니까 원래 얘를 빼고 챔피언 하나 있거든요. 아, 여기 있네. 어, 오천오백에 들어가면 나오는구나. 얘 해골킹. 그래서 얘랑 좀 조합을 하고 싶은데 지금 당장 없으니까 일단 십 레벨을 쭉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과연 오천오백 점 한방에 승급 가능할지 후, 가보겠습니다. Let's go! 살라미 십일 레벨. 일단 전체적으로 제가 레벨이 낮기 때문에 일단 나오는 거 보고 판단할게요. 이거 딱 그건데? 지금 호그라이더인데? 이러면은 요거를 무덤을 좀 잘 깔아야 된다. 나오는 거.
Let's steal the show.
아. 아. 아, 이거 제거가 되나? 일단 맞아줘. 저 뒤쪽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은데 지금? 한번. 와, 강력.
Eyes on you.
야, 이거 하나만. <laughs> 가드 굳이 뺄 필요가 있나? 괜히 뺐나요? 괜히 뺐다. 아씨. 이런 데가 너무 오랜만에 써봐가지고. 음, 괜찮아, 괜찮아. 많이 안 맞았어, 생각보다 괜찮아. 순환하네. 호그라이더 나오나? 와, 또 도둑이야? 자, 이러면은 도둑 one tool이네요. 지금 보니까 내가 기존에 했던 거랑 비슷한가 봐. 이러면 통나무를 또 굴릴 텐데 스킬 쓰면서. 마녀가 있어서 마녀만 살리면 그나마 괜찮다. 타워도 깨. 이거 들어가는 게 맞는 판단인지 모르겠네. 무덤을 쓰고 싶은데 무덤을 쓸 수, 맞아줄 수 있는 게 없어서 망했네요. <laughs> 이게 안 된다니까 생각보다.
공중을 꺼내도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앞쪽에 폭발을 요렇게 유도를 좀 해주고, 이러면 또 순환해서 또 도둑이 들어올 거란 말이지. 가드가 있으니까 한 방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도둑을 막기에는 해골이 좀 많아가지고 나쁘진 않거든요. 이 로켓병하고 같이 들어오는 게 좀 문제인데, 아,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되지? 카드 쉴드 한번 벗겨졌고 괜찮아, 지금 잘 버티고 있어. 어어어어 제대로 망했는데? 이거 어떻게 막아? 이건 솔직히 근데 레벨이 안 돼서 못 막은 것 같아. 하... 반대쪽 한번 노려볼까? 이거 답이 없는데 일단? 발키리가 있다는 거를 지금 봤기 때문에 왼쪽은 깨진다고 가정하고 하나를 무조건 부수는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면 타이밍 맞춰서 지금 뭐가 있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좀 미리 깔아주고요. 이거 되지 않나요? 어, 아, 로켓병 잡았고. 나이스! 통나무 빠졌어. 자, 이러면 이십 초 동안 얘가 사이클을 돌려서 여기 또 보겠지? 흥미진진하구만 아주 그냥. 아, 로켓 비응. 아, 일단 자이언트 해골로 막아주시고요. 타이밍은 될 것 같은데 이게 저거라서 안 되려나? 얘를 잡아야 되는데 얘 로켓 비응. 어? 어? 어떻게 이겼지? 어, 이걸 이기나요? 기가 막힌다 해골덱. 어, 해골덱으로 스타트 하자마자 일 승이라 기분이 좋은데요? 호구인 줄 알았는데 도둑 원툴이었구나. 이거 하려면 한 십사 레벨을 찍어야 돼, 나처럼. <laughs> 아, 아, 올게였다. 얘는 근데 지금 짜잘한 게 많아서 충분히 될 것 같거든요. 만원 많이 안 빼도 이 이름 뭐였지? 해골 드래곤. 아, 이름 얘기가 달라지는데? 해골 드래곤 빼도 될 것 같아. 이거 스플래시 있어서 되지 않나요? 아, 로켓 비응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다. 아, 진짜 지겨워 죽겠어, 로켓 비응. 야, 로켓 비응 좀 잡아라. 지금 이거 안 되냐? 진짜 너무 메커니즘이 사기야. 올 때마다 뒤에 넉백 이렇게 이러는 거 개킹 받아요 진짜. 아, 잡아가지고 그냥 뚝배기 날리고 싶네. 어, 이거 엘릭서 안 되는데? 되나? 아, 두 대 맞겠다. 되나요? 한 대 그래, 오케이. 서비스. 어, 서비스 서비스. 생각보다 괜찮네요. 근데 얘가 코스트가 높아가지고 순환이 안 돼서 챔피언은 사 코스트라서 이게 좀 잘 되는데 그게 좀 문제구만. 아, 또 괜히 깔았나? 이거 좀 약간 비효율적이긴 한데. 어, 터지면 안 되는데. 아, 아. 잠깐만, 어그로가 안 되나? 아유, 안 됐다 이거. 그래도 두 대 막을 게 없나? 아, 이걸 또 대포로 막으셔? 아, 환장하다.
킹타를 이쪽에다 여는 거였나요? 이 앞, 이, 이 정도인가? 한번 해볼까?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아, 여기 맞네. 그렇죠. 기가 막혔고요. 두 번째 칸이 아니라 여기 첫 번째, 두 번째가 아니라 여기 세 번째 요 라인이구나. 좋았고요. 타이밍 왔어요. 살짝. 이번 내가 성공 한번 가볼까? 두부 타이밍, 그치? 아, 또 호그야? 아, 여기서 근데 해골 저기 빠지면은 킹타 열려가지고 두 대, 한 대. 완막 좋아요. 올 게 왔구만. 아, 이거 인드를 예상을 못했다 근데. 하지만 마녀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다는 것? 나쁘지 않은데 지금? 아, 독 써줬어야 되는데 지금. 아우, 까비오. 근데 이거 있어서 괜찮지 않을까? 아우 씨, 이걸 점프 때려보네. 잠깐만, 이거 방어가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 기다려주시고, 어차피 쟤는 못 붙어. 붙는 용도가 아니라 수비 용도이기 때문에 엘릭서 빼는 게 중요했는데 나이스 했고. 백 퍼센트 지금 여기를 들어올 거란 말이지. 이게 문제인데. 아, 왜 절로 안 돌아가냐? 야, 이렇게 빅만 잘라라. 그렇지. 잘 잘랐어. 이거 어그로가 좀 많이 끌리거든요. 해골 많아가지고. 아, 근데 카운터인 화살이 있네. 자, 이러면은 일단 수비는 됐고, 호그라이더 그죠? 한번 맞고 타이밍 봐서 같이 들어가자. 로켓 비응 빠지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느낌이. 이거 백 퍼센트 저걸로 지금 어, 어 이거 예상 못했는데. 메가나이트 엘릭서 되나 이거? 딱 되겠다 지금. 인드 또 깔아주면 얘가 이거를 일단 쟤는 막았고. 나이스! 오! 지렸다! 아, 이게 테드표 해골텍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예능덱 아니야 진짜. 어! 승급했네요 여러분들. 덱 인증됐습니다. <laughs> 두 판이 이거 인증됐대. 네 개 좋아요. 천사백 개? 자, 오천오백 점 들어와서, 아, 요거를 얻고 싶은데 이게 상점에 지금 팔기는 해요. 자, 여러분들 제가 휴대폰으로 결제했습니다. 해골킹 하나 제가 구입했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얘를 빼고 얘를 넣는다. 얘가 십일 레벨로 바로, 바로 되네? 이거를 누르면 십이 레벨인가요? 삼만 오천 원? 어, 이건 구미가 당기는데? 카드 있으니까 올려도 되지 않나? 나 당분간 이거 메인 덱 해야겠다. 오천오백 점 들어왔으니까 맛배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점수가 좀 낮다 근데? 이거는 드래곤 일단 선으로 가르고 들어온 걸 일단 처음에 본다. 뭐가 나올지. 아, 또 로켓병이야. 아, 그 매칭 주작 있나 진짜. 아, 씨. 진짜 극혐인데 진짜.
이건 어쩔 수가 없네요. 여긴가? 여기였던, 여긴가? 여긴가? 기급! 한번 깨워주시고 킬타. 그렇죠. 이걸 미리 깔아서 해골을, 뭐야, 쟤 안 잡혔어? 아, 이거 너무 사기 아니냐고 쟤. 아씨. 한 대만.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엘바 확인. 엘바랑 뭐, 뭐랑 같이 쓰지? 뿅. 깔끔했고요. 기습! 아, 순환이네. 아, 이거 도둑인가 보다. 호구, 호구, 호구 아닌가? 잠깐, 아, 호구만. 어, 십삼 레벨 미쳤고. 이거 해고 빼야 돼. 이거 두 대 맞는 거 감안해야 돼 이거. 분노까지. 이러면 세 대인가요? 킹타 열린 거 치고는 그나마 괜찮은데, 아, 쟤들 어떻게 자르지? 로켓병을 미치겠네. 독 말고 화살을 갖고 와야 되나? 쟤 로켓병 때문에 미쳐버리겠네. 이거는 가드를 써도, 아, 이거 한 대 맞아버렸네. 아, 얘가 문제야. 음, 어차피 순환이라 이거 그냥 박아볼까요? 박아보자 이거. 아, 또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쉽지 않네. 엘바에 또 이게 막히는구나. 그래도 뒤쪽으로 좀 벌려. 십삼 레벨 엘바에 십삼 레벨 호그라이더? 쉽지 않은데? 이거는 십사 레벨 도둑 갖고 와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아, 터졌다 이거 분노면. 아, 빡세다. 아니, 다른 건 둘째치고 로켓병 하나에 진짜 다 휘둘리네. 답이 안 나오는데? 쉽지 않은데요. 반대쪽에 그냥 쓰리 크라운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해골킹 말고 그 방금 전에 걔 갖고 왔으면 그냥 이겼을 것 같기도 한데. <laughs> 괜히 바꿨나? 보자고. 아니, 얘가 여기서 이걸 때리는 게 말이 안 돼. 소환은 했는데 안 되나? 못 막나? 못 막나? 앞쪽에, 앞쪽 라인? 아, 코스트 많이 뺐는데 이거 지금 시간이 안 되죠. 아, 이거 생무덤이 들어갈 수가 없는데. 로켓병이 문제야 이거. 로켓병 너무 사기예요. 코스트가 너무 낮아. 어? 안 되나? 아, 까비. 아, 로켓병. 아우, 로켓병 진짜. 저 누가 만들었어 진짜. 개킹 받는 거 만들었어. 아, 근데 방금 전에 십삼 레벨은 둘째치고 상대편이 그렇게 못했는데 로켓병만 없으면 진짜 충분히 할만했는데. 아씨, 로켓병이 진짜 까다롭네. 일단 한번 슥 찔러 넣어주고 간을 봅니다.
통나무 빠졌고. 아, 이런 먼저 빼기가 좀 거시기한데. 해골 들어가 한번 살짝 갈라준 다음에 또 넣어야? 이 구간은 진짜 고블린통이랑 엘바랑 호그라이더가 진짜 맛집이구만. 이러면은 해골 하나. 아이고, 걔 주작이에요 진짜. 아, 말이 안 돼. 좀 너무하지 않나? 밸런스가 좀 너무하잖아 이거. 아, 독 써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어떻게 이런 주작이 있을까? 이것도 로켓병 못 잘라가지고 개 터질 것 같은데. 해골 돌격병 어그로 되나 이거? 보여주나? 어, 뭐 어디까지 뛰어 얘? 얘 잡는다고 엘릭스 다 빠져. 아, 망했다 망했어. 아, 그래도 쟤는 잡았네. 어쩌지? 어그로 나쁘지 않았죠? 통나무 빼 그냥. 오우 나이스. 아니 어떻게 로켓병이 몇 번. 어? 이거 안 되겠는데? 그냥 맞아야겠는데? 아, 답이 없는데요. 이거 엘릭서 많이 빠져서 그냥 해골킹에다가 무덤 박아야 될 것 같은데? 두 배 타이밍이 좀 걸려가지고 어... 지금 공격은 제대로 못 들어갈 것 같고 무조건 버틴 다음에 두 배 타이밍 딱 들어가야 되는데, 아, 레벨이 좀 아쉽단 말이야. 마녀 이거 될까요? 또 로켓병. 이거 어쩔 수 없어. 깔아야 돼. 방법이 없어. 앞쪽에도 그냥 무덤을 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지리기는 했거든요. 근데 이쪽 터지면 터지면 조금 곤란한데 나도. 이쪽, 이쪽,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어, 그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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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일 대일 해. 야야야, 이건 좀 아닌데. 얘 통나무 있잖아. 아, 터지겠다. 아니 이게 어그로가 안 됐네. 미쳐버리겠네. 아, 이러면 엘바 때문에 저게 안 되는데. 킹타 열려가지고 이게 무덤으로 이게 되나? 어, 로켓병 반대쪽 나쁘지 않고. 이게 또 안 죽었어? 환장한다 진짜. 일단은 해골킹이 버텨줄 수 있나 이거? 한번 제발! 아, 나이스! 야, 얘 좀 잡아라 얘. 아우, 로켓병. 어, 독 던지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이거? 어그로 지렸고. 어? 아, 이게 안 돼? 아니 개억까 형! 잠깐만. 한 번만 나. <laughs> 아니 어떻게 로켓병만 나와 상대편이. 걔 주작이잖아 이거. 와, 점수가 안 떨어진다 근데? 자, 올라온 김에 일 승은 해야 되니까 독 빼고 화살 넣었어요. 로켓병하고 프린세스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 주작 매칭이 아직도 진짜 많은가봐. 어떻게 이렇게 딱딱딱 나오지? 평소에는 로켓병 진짜 보이지도 않는데.
페카 이러면 오히려 이렇게 좋거든요. 페카 해골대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예전에 기억이 살짝 좀 나는데 감전 빠졌고, 이러면 해골 킹에다가 마녀 한번 딱 넣어주면 상대편 좋아 죽거든요 이거. 근데 문제는 어?
In and out.
아 얘는 예상 못했네. 잠깐만, 이거 아까 가드로 좀 일단 맞아야 될 것 같은데 해골킹을 좀 버텨야 되겠다. 자, 이렇게 해골을 버티다가 독마법 이러면 이거 한번 미리 쓰고 해골 소환해서 최대한 해골 킹을 살린다. 좋은 전략이죠? 이거 진짜 돼. 살았지? 이러면 무덤 들어가는 거야. 뜬뜨르른뜨르른뜬뜬. 이거 그런 거 안 돼? 이거 무조건 터져 진짜. 이게 제가 예전에 예능 덱 했을 때 페카 만나면 무조건 이겼어요 진짜. 해골 제거하는데 한계가 있어서.
Let's steal the show.
도둑도 지금 근데 얘가 감전이 있는 거를 내가 고려를 해야 돼. 테드야 한번 붙는다 가정하고 이거 살리는 방향으로. 아!
Now you see.
독은 조금 안 되려나 이거?
Eyes on me.
그래도 해골이 무한대로 나와서 음 코스트 교환 나쁘지 않아. 한 대도 안 맞았고. 어디서 퉁퉁퉁 싸우러 하려 그래 진짜.
You want to win the crown from me? <laughs> Really?
아 이건 예상 못했는데요. 왜 이렇게 뒤쪽에 뺐지? 좋았고요. 감전밖에 없잖아 지금. 이걸 막을 게 있나? 아 일 레벨 높았으면 벌써 잘랐는데. 이러면 뒷파케밖에 없지. 쓰리 크라운 한번 갈까? 아니야, 안전하게 왼쪽을 누, 들어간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포기했을 가능성 한 육십 퍼센트? 아 포기했네요. 역시 지렸다리 요겁니다. 여기서 딱 세레모니로 이거 딱 한번 요거 딱 한번 해줘. 지렸다. 아, 거의 뭐 팔 년 전 테드 많이 소환하기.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승리해서 기분 좋게 올라왔고 점수 쭉쭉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진화 마녀가 나오면은 제가 전체적으로 십일 레벨을 좀 세팅해가지고 해골 덱을 다시 한번 좀 제대로 가보려고 할 텐데, 이게 완벽한 덱은 아니고 그냥 옛날 생각나서 세팅해봤는데 승률이 뭐 적당히 나오는 듯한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클래시 로얄에서 진화 마녀가 곧 나온다는 소식과 함께 오늘 해골 덱 플레이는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고 데이 텐 열흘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패스!